네. <clears throat> 그럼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친구들! 안녕하세요, 지우입니다.
안녕하세요, 네. 네, 아무튼 이렇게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제 다음 주면은 후유증 이제 막방이죠.
네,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네.
네, 아무튼 뭐 마지막까지 그래도 저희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
네.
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지금 또 다음 앨범을 위해서 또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여러분 지금 여기 소풍 온 것 같죠?
네.
네, 저희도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소풍 온 기분이니까요.
네.
아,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기쁘네요.
그렇죠.
네.
김밥 있으세요?
기쁘네요.
김밥 있어요? 아, 배고파 죽겠다.
네. 네. 아, 자, 그럼 이제 팬사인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시작하겠습니다.
네. 네.